안녕하십니까. 신동엽 하모니카의 신동엽입니다. 오늘 5월 27일 주일인데요. 오늘 우리 광주 도암중앙교회에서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이 우리는 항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자. 우리는 죄인이다. 우리는 <clears throat> 살인자요, 간음자요. 모든 생활하는 데에서 우리는 죄인입니다. 그래서 항상 예수님 앞에서 먼저 죄인임을 회개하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는 오늘 그러한 취지의 목사님의 은혜로운 설교 말씀이셨습니다. 제10기 우리 은혜의 만남 회원님들, 우리들의 만남도 그냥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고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만남의 자리를 주셨던 거로 저는 <clears throat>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 10기 은혜의 만남 우리 회원님들 영원히 변치 않고 하느님 안에서 같이 영원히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도록 하십시다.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다가 좀 제가 요즘 좀 일정이 많이 바빠서 좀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끔씩 시간 되는 대로 제가 우리 은혜의 만남 카톡방에 이렇게 찬양이나 복음성가곡을 올려서 우리 10기 은혜의 만남 회원님들이 이렇게 또 추억에 젖을 수 있는 하모니카 곡을 또 이렇게 들음으로써 더욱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안에서 생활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오늘 첫 찬양곡을 하모니카로 오늘 연주해 올리겠습니다. 오늘 찬양할 곡은요, 찬송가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라는 찬송가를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쪼록 또 한 주 동안 예수님 안에서 생활하시고 목요일날 6시 50분까지 또 우리가 좋은 교제로 만나서 좋은 교제를 또 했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드립니다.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라는 곡을 찬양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